한때 과학계를 정말 뜨겁게 달궜던 물질이죠. 바로 LK 구십구. 이게 그냥 진짜냐 가짜냐 하는 단순한 논쟁을 넘어서서 어떻게 하나의 거대한 국가 전략으로까지 발전하고 있는지 오늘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한번 푹 빠져볼까 합니다.
자, 모든 건 하나의 미스터리에서 시작됩니다. 거의 끝난 줄 알았던 이 논쟁에 다시 기름을 부은 사건이 있었거든요.
바로 올해 팔월이었죠. 온라인에 정말 충격적인 주장이 하나 올라왔어요. 뭐냐면 한국기초과학지원연구원, 우리가 보통 케이비에스아이라고 부르잖아요. 여기서 공식적으로 검증을 했는데 결과가 너무 긍정적이라서 오히려 이걸 덮었다는 거예요. 정말 놀라운 얘기죠.
물론 보고서 원본이 공개된 건 아니에요. 하지만 나중에 발견된 공식 정부 문서를 보니까 와, 이게 그냥 대충 해본 실험이 아니었다는 게 드러난 거죠. 아주 높은 수준의 공식적인 검증 절차가 실제로 진행됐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자, 근데요. 이 이야기가 단지 한국 안에서만 벌어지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이건 사실 거대한 글로벌 경쟁의 한복판에 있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그 접근법이 다른 나라들과는 완전히 달라요. 이걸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진짜 재밌는 지점인데 MIT 같은 세계 최고 연구기관들은 왜 초전도 현상이 일어나는가 그 근본 원리를 파고들고 있어요. 말하자면 지도를 그리고 있는 거죠. 근데 한국의 퀀텀 에너지 연구소 큐이아이아이는 접근법이 완전 다릅니다. 이것이 바로 그 물질이다. 우리가 바로 그 영토 위에 서 있다고 실물, 바로 그 무엇을 손에 쥐고 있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큐엘이가 내세우는 건 그냥 이럴 것이다 하는 이론이 아니라는 겁니다. 특허까지 다 받아놓은 구체적인 물질이 있고요. 이걸 뒷받침하는 실험 데이터 묶음까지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바로 여기서부터 이야기의 흐름이 확 바뀝니다. 이제부터는 순수한 과학 논쟁이 아니에요. 아주 차가운 비즈니스, 기업 전략의 세계로 무대가 옮겨갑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에요. 밖에서는 이게 맞냐 저게 틀리냐 과학계가 시끌시끌했잖아요. 그런데 그 물밑에서는요, 정말 치밀하고 거대한 산업화 계획이 착착 진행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퀀텀앤솔이라는 새로운 회사가 딱 만들어진 거죠. 이건 뭘 의미할까요? 우리는 이제 연구실에만 머물지 않겠다. 이걸로 돈을 벌겠다는, 즉 상용화로 가겠다는 아주 분명한 선언이었던 셈입니다.
이 회사가 그냥 이름만 있는 유령 회사가 절대 아니에요. 내용을 들여다보면 원자 단위로 물질을 만드는 초정밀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미국, 중국, 독일, 일본 같은 주요 국가의 핵심 특허까지 이미 다 등록을 마친 상태입니다. 기반이 아주 탄탄하죠.
이 로드맵을 보면 이 회사의 야망이 어느 정도인지 정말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냥 잘해보겠습니다 수준이 아니에요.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기술이랑 특허를 확보하고 이십칠 년까지는 시장에 진입하고 이십구 년에는 시장을 키우고 최종적으로는 이천삼십이 년까지 세계 십 대 소재 기업이 되겠다는 아주 구체적인 계획을 내놓은 겁니다. 대단하죠? 자, 그럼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까요? 한 기업의 움직임이 어떻게 국가 전체의 거대한 전략과 맞물려 돌아가는지 그 큰 그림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육천억 원. 대한민국 정부가 초전도체를 포함해서 판을 바꿀 만한 게임 체인저 기술에 이만큼의 돈을 쏟아붓겠다고 발표한 거예요. 초전도체가 핵심 우선순위 중 하나로 딱 찍힌 거죠. 정부 계획을 보면 더 구체적입니다. 초혁신 경제라는 이름 아래 오 년 안에 시제품을 만들고 이걸 의료나 핵융합 같은 분야에 적용하고 최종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는 상용화, 즉 시장에 내놓겠다는 시간표까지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돈만 주는 게 아니에요. 더 중요한 건 인프라입니다. 지금 큐엔에이의 핵심 파트너 대학이 있는 나주에 거의 오백억 원을 들여서 새로운 초전도체 시험시설을 짓고 있다는 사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모든 조각이 한 곳으로 모이고 있다는 거죠. 정부 최고위층의 발언을 들어보면 이 기조가 더 확실해집니다. 차세대 성장 동력을 집중 육성하겠다. 균형 성장을 위해 지역에도 십이조 원 이상을 투입하겠다. 이건 이제 단순한 과학 프로젝트가 아니라 국가의 미래가 걸린 경제 전략의 핵심이라는 걸 분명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이 모든 흐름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바로 LK 구십구를 둘러싼 이야기가 될까 안 될까 하는 투기성 도박에서 이제는 어떻게 키워나갈 것인가 하는 장기적인 국가 전략 투자 이야기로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흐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처음에는 모두가 비웃고 의심하죠. 그러다 조용히 검증이 이루어지고 어느 순간 명확한 산업 청사진이 나오고 결국에는 국가 전략으로까지 채택되는 이 사 단계. 맞습니다. 과거에 세상을 바꾼 혁신 기술들이 걸어왔던 길, 바로 그 패턴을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테슬라의 초창기를 생각해 보시면 딱 맞을 거예요. 요즘 투자자들 사이에서 도는 이 말이 지금의 상황을 정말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우리는 사기를 믿는 게 아니라 하나의 산업이 태어나는 고통을 견디고 있는 것이다. 정말 의미심장하죠? 이제 초점은 하나의 물질이 진짜냐 가짜냐가 아니에요. 아예 새로운 산업 생태계가 만들어지는 거대한 과정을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LK 구십구 이야기는 이제 과학의 영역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한 연구실에서 시작된 논란이 기업의 전략과 만나고 거기에 국가의 원대한 야망까지 더해지면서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거대한 이야기로 쓰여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이 현상은 과연 무엇일까요? 단순한 과학일까요? 아니면 치밀한 전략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거대한 투기일까요? 진짜 이야기는 과연 무엇일까요?